아, 유튜브구나.
음.
잠깐만.
어, 너가 내 거라고 내가 그
부담해서 빌렸다고. 내 거면 안 되나요?
음,
와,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금방 들어와 주셨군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소리 잘 들리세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음, 정말
잠바 이뻐요. 그죠? 아니, 저 오랜만에 저 보는데 저한테 <laughs> 인사를 해주세요. <laughs> 패딩 말고, 아, 아, 이거?
음,
뭐야? 아, 이것도 자랑할까요? 패, 아니, 사진이 좀 그래. 어, 데일리 패스도 받았습니다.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더니 약간의 검색 후에 <laughs> 바로 주셨어요. 어, 한국 시리즈라는 게 실감이 나죠? 네?
염색 그거 팬들이 팬들이 팬들이
염색했다고? 저, 뭐, 제 사생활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좀 이상하죠? 망했어요. 근데 금방 빠진다고 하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갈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몇 분 정도 들어오셨나요?
이백칠십 번.
오, 이백칠십 분. 아침 열한 시 반에. 아, 그죠. 다들 오늘 좀 일찍 오시는 편이니까. 어, 꽤 많이 들어오셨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인사이드 베어스 한국 시리즈 특집 일 차전 날입니다. 여러분 다 좋은 꿈 꾸셨어요? 아니에요? 빨리 그렇다고.
음,
응, 응, 응. 왜 이렇게 얘기했냐면 사실 두산 베어스 팀의 징크스가 있어요. 중요한 경기, 큰 경기 앞두고 나, 앞둔 날에는 항상 그 전날에 좋은 꿈 꾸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게 징크스라고 해요. 모든 분들이 그렇게 인사를 하는데 어, 다들 오늘 좋은 꿈 꾸셨는지 저도 한번 여쭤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꿈을 안 꿨는데, 그죠? 오늘 열심히 일하고 또 응원하려고 일찍 잤거든요. 푹 자서 오늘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설레서 좀 못 자, 못 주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응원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 그러면 오늘 역시 날씨부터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전반적으로 날씨 굉장히 흐립니다. 하, 하늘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아, 안 비춰주실 거예요?
쳤어, 쳤어.
미쳤어요? 그죠? 그 구름 가득 끼고 지금 해도 잘 안 들어오는 날씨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패딩을 입고 있는데 사실 경기 시작 두, 어, 시간쯤인 두 시가 되면 패딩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해가 들지 않아서 좀 춥긴 하지만 사실 지금도 조금은 어, <laughs> 오버한 것 같고 그냥 따뜻한 기모 후드, 뭐 우리 집업 같은 거 그런 거 입고 오시면 충분히 어, 응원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와중에도 제 뒤에는 이제 오늘 선발 선수인 니퍼트 선수가 있는데 다들 보고 계신가요? 제가 하는 말 다 알아듣고 계실 거예요. 그죠? 니퍼트 선수 얘기하는 것도 알, 알아요? <laughs> 아무튼 뭐 니퍼트 선수와 함께 이거 계속 인사이드 베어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패딩! 패딩 얘기 아까 오프닝 할 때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자랑 좀 할게요. 부럽죠, 완전? 사실 제 거 아니에요. 저도 이제 구단에서 빌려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거 판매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완전 하얀 백곰색 패딩, 완전 완전 따뜻하고 일어서라고요? 지금 일어서라는데. 아, 일단 한 바퀴 돌고 설명을 해보자면 어, 작년 패딩에 비해서는 조금 무거워진 패딩이래요. 그만큼 더 따뜻해졌고 보온성 굉장히 좋다고 하고, 저는 가장 인상적인 게 이거! 이게 팔 부분에 소매에 이렇게 있어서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완전 따뜻해서 정말 좋고, 그리고 달라진 점이 여기! 여기에 위닝팀 두산이라고 이제 정규리그 우승까지 기념해서 이렇게 새로 박혀있고, 응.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이 두산 베어스라고 써있나요? 어, 그 마크도, 안녕하세요. 그 마크도 조금 작아졌어, 작아졌어.
비싼 건데.
비싼 건데 사십만 원이래요.
사십만 원.
네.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조금 달라진 점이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우리 예쁜 가, 가을 겨울을 맞이하는 백곰 패딩입니다. 무거워졌다는데 사실 저는 지금 너무 가벼워가지고 잘 모르겠고 작년엔 못 입어봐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굉장히 좋아요. 자랑 한번 해봤고 저도 살 수 있도록 사, 사십만 원? 음. 일단 앉아볼게요. 아, 그래서 우리 니퍼트 선수는 계속 앉아있네요. 오늘 경기 다들 아시다시피 니퍼트 선수와 스튜어트 선수 선발 대결입니다. 뭐 선발 경쟁 같은 경우에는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굳이 뭐 더 말씀드릴 필요 없겠죠? 니퍼트 선수 말고 우리 다른 선수들 이야기를 좀 전해드려 볼까 해요. 사실 어, 엔트리가 발표되고 나서 가장 놀라웠던 점은 이제 함덕주 선수와 이현우 선수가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참여하게 됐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들은 바로는 함덕주 선수가 미야자키 훈련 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또, 어, 직구, 아, 아, 최고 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찍으면서 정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이군 스태프들의 어, 추천을 받아 이렇게 한국 시리즈 함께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현우 선수도 마찬가지로 훈련 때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엔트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한, 하네요. 그래서 뭐 팬분들께서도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선수들 있을까요? 그죠? 아직 많은 선수들이 보이는 것 같진 않아요. 그 이제 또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 연습 일정 또한 평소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경기 시간이 이렇게 세 시간, 두 시간 반쯤 되면은 다 같이 또 훈련하시고 혹은 다 마무리하고 이런 모습인데 오늘은 조금 다른 모습이에요. 네.
엔씨.
아, 저, 저도 보고 있어요. 네, 굳이 <laughs> 엔씨 선수들도 같이 있네요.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훈련이 그죠? 근데 봤을 때는 그 정식적인 훈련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그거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엔씨 응원석에서 지금 응원 앰프를 한번 체크를 하고 있나 봅니다. 소리가 너무 크네요. 저 빨리 좀 꺼주세요. 네. <laughs> 여, 여기, 여기 소리 혹시 너무 방해되시나요? 괜찮으세요? 보시기에?
어, 네,
아, 계속 진행할까요? 아, 사실 저는 이 연습 때 정수빈 선수를 좀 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정수빈 선수가 경찰청 이제 선발에 이 차까지 합격을 하셨죠. 그래서 이 한국 시리즈 앞두고 그 있을 수 있는 뭐랄까 그런 부담감 같은 것도 많이 덜어내셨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한국 시리즈에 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더불어서 윤명준 선수와 허준혁 선수도 상무 일 차에 합격을 했죠. 어, 윤명준 선수가 이번에 한국 시리즈 때 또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이 선발에 또 좋은 영향 끼칠 수 있기를 저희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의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리는 것보다 사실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말씀드린 대로 많은 선수들이 지금 보이지는 않아요.
또 이동하면서 또 보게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경기장 안에 되게 음, 변화가 많습니다. 일단 앞쪽 오른쪽에 보시면 그 우리 피디님은 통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큰 현수막이 지금 응원석에 있습니다. 작년에 사용했던 현수막은 물론이고 이제 팀 두산 구호가 있는 어, 현수막까지 지금 응원석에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선수들 프로필 사진이 이제 중앙에 이렇게 쭉 일렬로 멋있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멋있어요. 저희가 이따가 지나가면서 한번 볼 수 있으면 또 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일어난 김에 뭐 할 거냐면 저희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석도 한번 가보고 어, 바깥에도 한번 가보고 굿즈도 볼 수 있으면 한번 봐보고, 이제 우승 굿즈가 나왔으니까요. 그러면 이동해볼까요?
잠깐 그 잠깐 정지하고 순간 이동하고
아, 그죠? 저희 또 어, 비밀의 공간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 정지할 테니까 나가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다들 안 나가셨죠? 저희 한번 밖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
지금.
지금 이제 주차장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보러 가는 거죠? 한번, 한번 찍어볼까요? 다 나오나요? 너무 크죠? 위닝팀 두산! 그 이제 팀 두산이라는 구호 앞에 정규리그 우승도 했으니까 winning까지 붙여서 저희가 이렇게 현수막까지 만들었습니다. 한국 시즈, 시리즈를 관람하는 이제 관전 포인트들 중에 하나죠. 응원을 어떻게 하느냐. 이쪽으로 갈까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는데 내가 봤을 땐 저 때문이 아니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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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에요. <laughs> 귀여운 거 맞아? 아! 오, 정규리그 우승 트로피인가요? 아닌가? 아, 한국 시리즈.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 아, 챔피언 코리안 시리즈라고 적혀있네요. 이게 그러면 마산 원정 갈 때는 또 마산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냥 여기 둬- 둬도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여기 보면 <laughs> 이렇게 어, 김재호 선수. 이건 뭐 패스. <laughs> 어, 이쪽에도 막 이렇게 현수막 종류별로 굉장히 많네요. 어, 저것도 보이세요? 저 옆에 이렇게 흩날리는 거, 팀두산 브이 파이브. 아주 곳곳에 많은 현수막을 설치해 둔 게 눈에 보입니다. 오. 어? 아, 근데 지금은 확실히 많이 추운 것 같아요. 다들 추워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올라가자고요? 일로, 일로 출입구로. 네. 아, 근데 이 패딩 너무 좋다. 촬영 끝나고 이제 <laughs> 퇴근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아, 퇴근, 어, 뭐, 뭐예요? 퇴근이 아니죠. 여러분 지나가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한국 시리즈 경기 같은 경우에는 홈 경기 때 원래 승리 후에 하던 허, 허슬 플레이 인터뷰가 없습니다. 그 주관이 달라서. 그래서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 방송사 인터뷰로만 전해드릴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베어스포티비 자체에서도 이제 선수들 인터뷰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퇴근, <laughs> 퇴근 안 하니까 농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경기 열심히 보고 인터뷰도 잘 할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슬슬 준비가 되고 있네요. 오늘 음식이 참 많아요. 그죠? 이거, 이거 촬영하고 가서 삼겹살을 주문해놔야겠다. 아니에요?
어,
어, 이렇게 일루 지금 플라자에 들어왔습니다. 오, 생각보다 되게 빨리 일찍 다들 오픈을 하셨네요. 한번 가볼까요?
그 맨투맨하고 판타스틱 포 맨투맨하고
네. 아, 이거, 이거? 판타스틱 포 맨투맨? 아, 아쉽게도 기모는 아니네요. 그냥 맨투맨이고 이런 것도. <laughs> 니퍼트 선수가 보면 왠지 조금 민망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어, 이거 뭐라 그러죠? 머플러까지. 음, 뭐 다른 새로 나온 게 있을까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저는 저거 있는데 저거 저 집업 저게 진짜 좋아요. 저게 생각보다 많이 따뜻해서 오늘, 오늘 같은 날 입으면 잘 가장 적절할. 저희 지금 일루 응원단석 가고 있습니다. 가서 보여드릴 게 꽤 많아요. 자랑하려고 한번
지금 사백, 사백칠십사 분 보세요.
사백칠십사 분?
사 분. 보고
아, 보고 계시다고요? 안녕! <laughs> 한국 시리즈 당일이라 다들 잠도 못 주무시고 이동하는 거 아니었나요?
한번 보여주면서
아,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엄청 크죠? 저게 이렇게 애국가, 네?
저거부터 할까요?
아, 저기 가볼까요?
어.
네네네. <laughs> 오늘 피디님이 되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 말씀을 아끼시지? 너무 소근소근 말해가지고 저도 못, 못 알아듣고 지금. 아까 밑에 더그아웃에서 보여드렸던 선수 프로필 한번 보러 갈게요. 오, 되게 디테일하다. 밑에는 글씨도 있는데 아, 기자분들은 벌써부터 준비를 하고 계시고 여기 보면 이제 차례대로 한 번씩 있네요. 처음엔 감독님부터 이렇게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매니저, 캡틴, 피처 엄청 예쁘게. 다들 너무 진, 진지해 보여서. 어, <laughs> 대단하다. <laughs> 표정, 표정 good. 아, 오늘 이곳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기자석도 모자랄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 좌석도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제가 앉을 만한 곳은 없는 것 같네요.
네.
아, 이제, 이제 그라운드를 보시면 저희 팀은 연습이 종료가 되었고 이제 엔씨 선수들이 본격적으로 몸을 푸는 모습입니다. 아쉽네요. 저희 선수들 운동하는 모습을 조금 일찍 나왔으면 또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까 시작할 때보다 지금 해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죠? 두 시쯤 되면은 확실히 야구 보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식.
이쪽으로 올라갈까요? 아, 위에서 찍으시게요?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곧 보여드릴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잠깐 숨을 고르고. 어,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응원단상에 지금 새로운 무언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보이세요? 그 원래 있던 단상 위에 요만큼 높이로 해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뭔가 올라가 있잖아요. 저게 뭐냐면 엘이디 패널입니다. 혹시 이게 작년에는 사용하지 않았던 거죠. 올해 어, 지금 들어온다. 근데 지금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데 뭐 또 올라가고 있고. 네. 저기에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되면 뭐 선수들 프로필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영상들이 엘이디 패널을 통해서 이제 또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이 여기 응원단석에 앉아 계시면 영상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사실 너무 밝아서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보-, 아직 안 켜진 것 같아요. 네, 이따가 또 경기 시작하면 여러분들께서 경기 보는데 한 가지의 재미를 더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옆에 보면 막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저건 뭐예요?
그냥 철 철웅이가 올라가서
아, 아, 철웅이가 올라가서 깃발을 막 흔드는 그런 곳이래요. 또 왼쪽 보면 뭐 마이크도 있는데 용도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 단장
이따가 단장님이 사용하시든 아니면 뭐 장내 아나운서님이 사용하시든 이따 경기 때 저희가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응.
네.
올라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한국 시리즈 일 차전 한국 시리즈 시작하는 날 여러분과 만나봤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많이 설레시죠? 저도 이제 <laughs> 너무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일 차전 승리 가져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 어, 저는 경기 종료 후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따가 봬요. 안녕!